그러면 이게 좀 어려운 질문인데, 탄성력의 크기는 얘의 변형 정도가 결정하는 거야. 그런데 왜 내가 세, 세게 잡아당기면 얘의 탄성력이 커져? 지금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이해 못하면 그냥 넘어갈 거야, 바로. 그 전후 관계, 인과관계를 잘 떠올려야 되는데, 지금 얘가 이미 얼만큼 탄성력이 작용하고 있잖아.
응,
그리고 내가 얘를 잡아당기는 크기는 그 탄성력에 비하면 클까 작을까? 탄성력은 어느 지점에서나 같다 그랬잖아.
응,
근데 내가 이 손이 이 끝부분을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 고무줄에 작용하는 탄성력의 크기를 비교하면 어떨까?
응,
지금 이 상태.
응, 같아.
같아야지.
응, 같아.
같아야지. 그런데 내가 좀 더 큰 힘을 가한다고 쳐봐.
응,
그랬을 때 일어나는 사건을 시간 순으로 말해봐. 좀 더 큰 힘을 가해.
응. 고무줄이 더 팽팽해져.
건너뛰었어. 자, 얘가 우리 지금 관심 물체야. 고무줄의 끝부분.
아, 오케이.
내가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다고. 그럼 얘의 지금 자유물체도는 이 상황이라고.
응,
손 A, B 하자.
응,
손이 B, 이기는 거.
응.
그런데 내가 어떤 상황을 제시했지?
손이 더 세게 당겨.
어, 이 힘을, 이 힘을 키워.
저 힘이 커지는 거야. 응,
그랬을 때 이게 커지는 게 아니야. 그 중간 단계가 있어야 돼. 시간 순서로 말해보라고. 손이 더 세게 잡아당긴다.
응.
그러면 뭔 일이 벌어져? 배운 대로 얘기해봐. 배운 대로 지금 보이는 대로 그냥. 자유물체들 그렸는데 요딴 모양이 나왔잖아 지금.
아, 그러니까 알짜 힘이 오른쪽으로 작용해.
알짜의 힘이, 그래, 알짜 힘이 오른쪽으로 있어.
응,
그럼 이 부분은 오른쪽으로 가속해야 돼.
맞아.
지금은 멈춰 있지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고.
오른쪽으로 가속해.
어. 그러면, 그러면 그 다음 스텝이 뭐야? 얘가 오른쪽으로 움직였다 하면 B 조각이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건 무슨 의미야? 이 고무줄에 뭔 일이 벌어질까?
A가 B를 당기는 힘이 더 커져.
그건 다음 스텝이야. 지금 건너뛰었어. 비약을 했어. 왜 커지냐고. 그 전 단계가 하나 있어야 돼.
오른쪽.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응,
그 말은 고무줄이 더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길어졌어.
길어졌어. 변형이 더 많아졌잖아.
음,
그래서 이게 커지는 거야.
변형이 많아.
어.
탄성력이 커졌다.
어.
알겠어.
그럼 이 변형은, 그러니까 알짜힘이 오른쪽으로 있으면 주구장창 가속해야 되잖아. 주구장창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
음,
근데 언제까지만 변형해? 주구장창 변형하지 않고 내가 힘을 조금 키웠어.
음,
그렇다고 주구장창 오른쪽으로 늘어나지 않는다고.
음.
언제까지만 늘어나?
탄성력과 이 힘이 같아질 때까지.
응. 변형이 되면 될수록 이 힘이 커지니까 이 힘과 평형을 이루는 그 정도에서 변형 스탑.
응.
오케이? 를 이해를 해야 돼.
응.
어, 내가 당기니까 팽팽해졌다. 이게 아니야.
응.
당겼으니 알짜힘이 있고, 그러니까 이동을 했고, 그러면 변형이 더 일어난 거기 때문에 탄성력이 강해졌고, 그 둘이 평형을 이루는 곳에서 스탑 한다라는, 그게 나 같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바라보는 방식이거든. 그냥 경험적으로 이러면 이러던데가 아니고 거기에 숨은 스텝을 생각을 하는 거야.
응.
어, 그 연습을 <laughs> 차차
응. 응.
할 거고.